오늘 소개해드릴 기기는, 먼저 여러분은 이게 무슨 기기라고 생각되십니까? 앞에 자세히 보시면 뭐 주먹만 하니까 이게 앞에 엘시디 화면도 있고 외부 입력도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어, 모니터, 요새 그 내비게이션이나 흔해 빠진 내비게이션 그리고 외부 입력을 영상을 받아서 재생하는 소형 엘시디 모니터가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전에 나온, 나온 엘시디라는 용어도 흔한, 흔하지 않은 팔십 년대에 나온, 나온, 어, 칼라, 휴대용 칼라 텔레비전입니다. 브라운관이 아닌 그 당시에는 획기적인 기술이었을 엘시디를 채용한 주먹만한, 어, 휴대용 칼라 티비입니다. 메이커는 세이코. 세이코면은 아마 그 일본 시계 모델이 아닌가 싶은데, 저는 시계, 시계 모델로 회사로 어, 생각이 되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세이코에서 나온, 어, 칼라 티비입니다. 앞에 보시면은 정확하게 칼라 텔레비전 엘브이디 육공일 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고, 빨강, 연두, 파랑의 그 삼색 색상이 보이고, 위에는 어, 채널 인디케이터라는 스위치가 있고 버튼, 그리고 채널 좌우, 그리고 볼륨 좌우, 볼륨은 플러스 마이너스 크게 작게 하는 버튼이 위에 있고, 옆에는 어, 작은 스위, 그 스피커 같습니다. 스피커 창이 있고, 이게 공중파 티비를 수신하는 거니까, 텔레비전이니까 그 당시에는 공중파 티비를 수신할 수 있는 로드 안테나가 있는데, 지금은 로드 안테나는 어, 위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을 텐데 부러졌습니다. 그 상태로 돼 있고, 어, 좌측에 보시면은 어, <clears throat> 외부 전원 잭, 그러니까 디씨 전원을 받을 수 있는 잭이 돼 있는데, 어, 칠 점 오 볼트의 그 외부 아답터 디씨를 입력할 수 있는 잭이 있고, 그런데 이런 잭은 어, 맞는 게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지 않을까. 외부 입력 잭이 맞지 않아 가지고 켤 수가 없을, 없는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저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외부 입력, 입력 잭하고 이게 다행히 맞아 가지고 어, 제가 이따가 한번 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브이, 그러니까 에이브이 오디오 비디오 외부 입력을 받을 수 있는 잭이 되고, 어, 세 번째는 이어폰 잭, 이어폰 잭, 외부 이어폰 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엑스티 안테나, 그러니까 외부 안테나 잭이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하고 거의 똑같은 형식으로 돼 있고, 밑에는 카메라, 카메라 그 고정하는 삼각대에 카메라를 고정하는 넛, 볼트 너트하고 같은 규격의 너트가 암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대에 올려놓고 어, 사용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고, 옆에 보시면 구십 채 일에서 육 월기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정확히 어떤 뜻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구십 년에 나온, 구십 년 전에, 한참 전에 나온 기기 같은데, 그리고 또 우측 옆면을 보시면은 어, 어, 브라이트, 그러니까 이게 볼륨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브라이트, <clears throat> 밝기를 조정하는 그런, 음, 그 노브가 하나 있고, 우측에 튀어나온 노브는 파워, <clears throat> 유에이치에프, 브이에이치에프, off, 그러니까 파워 스위치 겸 유에이치에프, 브이에이치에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그 슬라이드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버리면 어, 전원 off가 되고, 한 칸 올리면 브이에이치에프, 또 한 칸 올리면 유에이치에프 슬라이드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칼라, 칼라, 칼라 색감을 조정할 수 있는 그, 그 노브가 되겠죠. 그리고 밑에는 틴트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화면 뭐 그런 스위치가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위, 뒷면에는 이 뭔가 고정할 수 있는 그런 그 이 장치 같은데 구멍이 양쪽에 나 있고, 밑면, 윗면, 윗면도 보여드렸고, 전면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어, 밑에 어, 라디오 그 저기 주파수 창처럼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그런 그 채널 선택 눈금이 되어 있습니다. 브이에이치에프는 일, 이, 삼, 사, 육, 팔, 십, 십이까지 되어 있고 유에이치에프는 십삼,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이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팔십 년대에 나온 칼라 TV, 휴대용 티비인데 그 당시에는 이게 굉장히 이게 뭐 이게 크기는 작지만 두, 두께는 조금 두꺼운 그런 형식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굉장한 기술력과 가격도 굉장히 비싼 것으로 소형으로, 그 당시에는 엘시디라는 그 용어 자체도 흔하지 않은, 그 티비는 그, 그 당시에는 브라운관 티비가 주류였죠. 브라운관 굉장히 큰 그 티비는 엘시디 티비도 없었고 브라운관 티비가 주류였고, 그런 시대에 이런 주먹만한 휴대용 칼라 티비를 어, 출시했다는 건 굉장한 어, 제품이었고 가격도 비싸고 기술력도 있었고 어, 그런 제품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외부, 이거 지금 외부 배터리도 없습니다. 이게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그 배터리 그 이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니고 오직 외부 디씨를 받아서 켤 수 있는 건데, 여기에 맞는 잭이 없으면은 못 켜는 건데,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외부 디씨 잭이 우연 그 운 좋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어, 한번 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면에 보시면 아까 칠 점 오 볼트였죠. 그래서 칠 점 오 볼트 어, 켜가지고 어, 지금 <clears throat> 잭을 연결해서 지금 암페어가 지금 먹죠? 암페어가 먹으니까 이게 지금 켜진 겁니다. 켜진 건데 어, 잘 보이도록 해서 지금 켜졌습니다. 전원이 온이 돼가지고 브라이트를 어, 이렇게 올리면은 밝아지고 내리면은 어두워지고, 이게 밝은 불빛에서 확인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확인이 되죠? 그래서 이제, 어, 전원을 그 등을 끄고 한번 확인하도록, 이제 <clears throat> 방 불을 껐는데 끈 상태에서 브라이트, 지금 밝은, 최대로 밝은 위치고 어둡게 어두운 상태로 밝기를 조정하면 좀 어두워지죠. 이제 최, 가장 어둡게 했고 다시 이제 밝은 쪽으로 이렇게 중간 정도, 지금 이제 중간 정도 위치입니다. 그래서 옆에 사, 세로줄도 옆으로 가는 게 보이고 화면에 어, 노이즈도 육안으로 확인이 어, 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예전에, 지금은 공중파 방송이 뭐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공중파 방송이 모두 아날로그 방송을 종료를 해서 어, 수신을 할 수 없지만 그 아날로그 방송이 만약 방송 중이었다고 하면 아까 위에 채널, 채널 스위치를 위아래 이렇게 해가지고 그 브이에이치에프에 이렇게 맞춰서 채널을 위아래 돌리면은 라디오 방송처럼 수신되는 영상을 어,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 지금은 아쉽게 어, 공중파 아날로그 방송이 모두 종료가 돼서 어, 그 방송을 수신할 수는 없는 어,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이제 이 영상에서 끊고 브이티알, 외부 브이티알을 어, 신호를 넣어 가지고 채널 사 번에서 브이티알 영상이 어, 보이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브이티알 영상이 재생이 되면은 그 영상을 찍도록 하고 어, 브이티알 영상이 확인이 그 재생하는 게 안 되면은 영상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